아이들 성장 주사 같은 거 맞잖아요. 키 크려고.
음.
그런 게 효과가 진짜 있는지 좋은지.
아, 그거 엄청 효과 있어요. 그거 내 희망 키보다 십 십 센티미터 더 커요.
네.
남자가 백칠십이랑 백팔십이랑 완전 천차만별이잖아.
네. 네.
근데 진짜 십 센티미터 이상 커요.
네.
원래는 그게 이제 질병이 있는 애들, 성장 호르몬이 뭐 분비가 안 되거나 질병이 있어서 안 되는, 없는 애들한테 놓던 약인데 그거를 이제 변질시켜가지고 키가 안 클 것 같은 애들, 심지어 이제 정상인 애들한테 놓기 시작한 거라.
음, 네. 음, 네.
근데 이게 맞은 지 한 오 년, 십 년 됐어도 지금 어차피 열 살인 애가 스무 살 된 거잖아요.
네. 음, 네. 네.
사십, 오십 대, 오십, 육십 대, 칠십 대 그때까지 이게 어떻게 될지에 대한 연구가 아예 없, 없고, 그리고 장기, 세포들 자극하는 거라서 세포 자극되면 암 생기는 거거든요.
맞아. 아, 어, 음, 네.
그래서 암이랑도 관련이 있을 수 있다고 그 얘기가 지금 나와가지고, 원래는 무분별하게 맞췄었어, 한 올해까지는.
아, 음, 네.
근데 올해부터는 좀 그런 얘기가 많이 나와가지고 오히려 물리적으로 키우는 게 더 안전한 거죠.
음,
근데 이해는 되지.
음, 음. 그쵸.
남자애들 같은 경우는 더 신경을 쓰니까 그런 부분.
음, 음,
그리고 평생 가잖아요, 키가.
네.
어, 이해는 되지만 전 안 맞힐 것 같아요.
그래도 건강이 더 우선이니까.
네. 그럼요. 그리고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약을 우리 애한테 맞출 순 없고, 우리 남편한테 맞춰보겠지.
부작용이
키가 크는 거에 있어서 분명히 잃어버리는 게 있지 않을까? 우리 애들이면 안 맞추고 저녁 여덟 시에 재우고 수영시키고 농구시키고 줄넘기 시키고 하면은 원래 클 수 있는 거보다 사, 오 센티미터는 크지 않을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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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럼 그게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, 제 생각에.
음.